그러면 오늘은 잠재된 가능성을 깨우는 스피치 파워, 임파워 스피치 임정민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 오시는데 아, 그 창문을 열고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네. 네네. 아우, 감사합니다.
이 차랑 이 실루엣이 너무 잘
<laughs>
아니 뭐 윙크 같은 거 하셨나 본데?
어울리셔갖고 어, 깜짝 놀랐어요.
<laughs>
<laughs> 오자마자 반했습니다. 네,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 임정민 대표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말하기와 소통에 대해서 글 쓰고 강의하고 방송하는 임파워 스피치 대표, 스피치 요리하는 여자 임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진짜 한마디 들었는데 너무 다르네요.
아,
Empowerment는 위임이라는 뜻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왜, 왜 그렇게 지었어요?
어, 임파워 스피치잖아요. 그래서 empower, 내 말에 위임한다, 힘을 실어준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제 스피치 교육을 통해 우리 사업하시는 사장님들, 대표님들 말 한마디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내 말 한마디에 영향력을 실어준다라는 의미로 그렇게 지었습니다.
음, 임파워 스피치라는 것 자체가 말이 조금 쉬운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기억에 좀 잘 남는 것 같은데 어떻게 어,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음. 저는 사실 그냥 전공 따라서 그냥 제 일을 지금까지 하게 된 거예요.
음, 전공이구나.
저는 이제 전공을 신문방송학을 했고
음,
아,
거기서 이제 교수님한테 학부 시절부터 뭐 아나운싱이나 스피치를 이제 배웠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교통방송, 뭐 리포터, 지역 케이블 방송, 뭐 아나운서 이런 활동을 하면서요.
음.
음,
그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을 내가 남들 앞에서 이렇게 해 오기는 했는데 그걸 이제 누구한테 가르쳐주는 역할로 조금 바뀐 거죠.
음,
근데 이게, 이게 이제 말을 잘하고 이렇게 아나운서 reporting, 리포터 일을 하셨는데 그렇게 자신이 하는 거하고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고 가르쳐주고 그들이 잘하게끔 하는 거는
음, 네. 네. 음. 음.
그렇죠. 또 다른 문제죠.
좀 다른 문제잖아요. 어떤 차이가 있었어요?
어, 그런 게 있죠. 처음에는 저도 말을 더 잘하고 싶고 더 전달력 있게 얘기하고 싶- 싶어서 연습을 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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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또 업으로 그걸 해야 되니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저는 지금 그거를 하시려는 분들의 그 마음을 다 알고
음,
음,
어떤 부분에서 어려워하시고 힘든지를 아는 거죠. 제가 겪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실제로 방송을 통해서 실무 경험을 갖고 나서 제가 이제 아카데미에서 방송 아카데미에서 실제 방송을 준비하는 친구들 후배 양성을 하고 또 일반 스피치 교육원에서 일반인 분들 대상으로도 교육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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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르치는 이런 코칭 노하우도 생기게 돼서 이제는 아예 제 거를 계속 하게 된 거죠.
음,
그러면 다른 이런 이제 사실은 이런 강의라든가 이런 스피치, 스피치 학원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음. 네네, 네.
그런 것과 나는 어떤 차별점이 있다고?
음. 어, 일단은 제가 아마 현존하는 스피치 교육을 하는 분 중에 코칭 경험이 가장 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
한 사람 얼마나 되셨어요?
거의 삼천 명 이상을 일 대일 아니면 소수로만 코칭을 했어요. 근데 네, 왜냐면 저도 지금 기업 출강이나 대학에서 교육을 하고 있는데 사실 가면 직원분들 막 삼사십 명, 뭐 백 명까지도 모아서 집체 교육을 하잖아요.
삼천 명 이상을. 음,
음,
그럼 그건 그냥 앞에서 내가 사실 강의를 하는 거예요.
음, 그쵸.
음.
근데 한 분 한 분의 케이스를 코칭을 하는 건 다른 문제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현존하는 지금 프리랜서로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그런 경험이 많으신 거고, 저는 이제 외부 활동 플러스 제가 교육원을 가지고 코칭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한 분 한 분의 그런 케이스를 좀 코칭할 수 있는 능력이
음.
음.
음, 음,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게 스피치라는 게 언어 전달을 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사실 발음이랑 또 억양, 악센트 뭐 이런 건가요?
음. 음. 어, 세 가지로 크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말을 잘하고 싶다라고 해서 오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말을 앞으로 어떻게 연습해야지라고 했을 때 세 가지만 생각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지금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의 전달력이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쵸.
똑같은 내용이라도 뭔가 설득력 있고 알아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발성이나 발음, 억양, 어투, 강조법, 이제 이런 스킬들이 좀
음, 음, 음,
음.
필요한 거예요.
음. 줄줄줄 나오시네요. 네.
어, 그러니까 아나운서들 방송하는 분들 보면 어때요?
음.
그쵸.
뭔가 말할 때 귀에 쏙쏙 들어오죠.
네, 맞아요.
정제되고.
네. 그리고 혹시 뉴스 우리 대표님 보실 때 완전 집중해서 뉴스 보세요?
음. 네. 그냥 훑어서 보죠, 이렇게.
그쵸?
네.
그냥 뭐 밥 먹다가 지나가다가
음.
음.
근데도 뭔가 쏙쏙 들리고 꽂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아.
그게 이미 훈련이 되어 있는
아.
음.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높이면 말의 전달력을 키울 수 있다.
음.
우리 김남희 대표님 한번 지적 한번, 지적
저 같은 경우,
<laughs>
좀 한번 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목소리 톤이 되게 미성이잖아요.
높으, 예, 남자분 치고는 좀 높은 편이시죠.
남자 고성이고. 네. 사실 생긴 건 되게 중후하게 생겼는데.
맞아요.
아닌데?
<laughs>
아, 근데 그 사람들이 나보고 웃음소리도 바꾸라고 하더래요.
누가, 누가 그래?
지금 이런, 이런 경박스러운 웃음소리도, 이런 웃음소리도 문제인데, 그래서 제가 연습을 해봤어요, 한 번은.
음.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다가 나중에 안녕하세요, 김남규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사실 이게 내가 들어도 되게 그 뭐래, 버터, 버터를 바른 듯한
오, 좋으신데요? 음, 음.
잠깐, 잠깐, 잠깐.
느낌인데,
맞아요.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코칭을 잠깐.
네.
일단은 이제 내가 톤이 높다. 그러면 남자분 치고도 높은 분이 계시고 여자분 치고 낮은 분이 계세요.
음, 음. 낮은, 네.
그러면 이제 나는 좀 여성스러운 목소리를 갖고
음.
네, 그렇죠.
싶어요. 나는 지금 대표님처럼 좀 중후한 낮은 음을 갖고 싶어요. 이렇게 하시거든요. 근데 내가 그걸 갖고 싶다고 또 할 수는 없어요.
아.
왜냐면 사람마다 고유한 그 음역대가
그렇죠.
음.
있기 때문에 어, 훈련을 통해서 내가 어느 음역대가 나한테 편안한지를 체크를 하시고 그 톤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음.
근데 무조건 그냥 안녕하십니까 막 이렇게 내리 깔면서 하시면은 목에 무리가
아. 음.
음.
가서 아프기만 하세요.
듣는 사람도 그럼 좀 부담스럽나요?
음.
그럼요. 그럼요.
<laughs>
우리
저 예를 들면 제가 중저음의 톤인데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갑자기 높은 톤을 말하면 어 뭐지?
뭐지? 그러지?
이렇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불편해요.
아.
오래 말하면 목이 좀 아프고 불편해요.
아, 어색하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고유의 톤이 있기 때문에 이 조금 낮춘다 그러면 낮은 거 중에서 나한테 좀 맞는 톤 내에서 하셔야 되지 무조건 저음으로 깔아서 하는 거는 이제 안 된다.
음.
그럼 그거를 뭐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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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발성하는 게 따로 있나요? 아니면 있어요?
네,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예, 예.
자, 허밍 하실 줄 아시죠?
아니,
허밍을 한번 해볼게요. 그 우리 노래 부를 때 음, 음, 하잖아요.
음. 음.
이거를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음, 그럼 어때요? 올라갈수록 목이 쪼이고 불편함을
그쵸, 그쵸. 예, 예,
음.
느끼실 거예요.
예.
그러면 내려와 보세요. 음, 그러면 누구는 음, 여기서 편한 분이 있고 누구는 음, 요 정도의 편한 게 있으세요.
음.
그러면은 그렇게 허밍을 통해서 편한 톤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입을 벌려서 소리를 바깥으로 내시면 되세요.
음.
음, 아, 이런 식으로 편한 톤으로 소리를 내서 발성 연습, 톤
어, 아.
음.
연습을 하시면 되세요.
근데 실제로 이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예전에 애들 가르치는 일 할 때도
음.
어, 그렇죠.
녹음을 이제 해보거든요. 녹음해서 들어보면 내가 딱 듣기에 좋은 목소리가 있어요.
있어요.
네, 연습해야 돼요.
맞아요.
그 변화를 줘야 돼요. 어.
녹음된 게 내 목소리라고 보셔야 돼요.
그렇지, 맞아.
왜냐하면 실제로 내가 다른 사람한테 말할 때 그 사람도 그렇게
그렇게 듣는 거예요.
음.
듣는 <laughs> 거기 때문에.
왜냐면 우리가 말할 때는 이게 울리잖아요.
음.
이게 울리니까 소리가 다르게 들리는 거지.
그럼요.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연습하셔야 돼요.
음.
내가 녹음해봤는데 어, 이 톤이 조금 높다. 어, 발음이 좀 여기서 부정확하다.
그렇죠. 음, 음, 음.
이러면은 그걸 기준으로 연습을
음, 음.
그럼
하셔야 돼요.
음.
연습하면 좀 바뀔
어,
당연하죠.
수 있나요?
네네.
다르죠.
대표님이 어떻게 한번 컨설팅을 좀 받으셔야겠네.
그러게요. 한번, 한번 오세요. 한번 오세요.
어.
어.
딱 걸렸네.
<laughs> 근데 사실 뭐 이런 음성 교정이나 이런 것들이 내가 정말 필요성을 느끼면 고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사실 고유한 뭐 자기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네, 맞아요.
그렇죠. 예. 음, 아이덴티티니까.
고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런 고민들, 아, 자꾸 오해받고 그게 너무 싫다, 이런 분들.
음, 음.
사투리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 고유의 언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써도 되는데, 예를 들면 좀 신뢰감을 줘야 되는 직업군에 계신 분들은 직업상 좀 신뢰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고치시고, 예를 들면 또 회사 내에서도 제가 이제 애널리스트 분들 아니면 이제 증권사나 은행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다 받으세요.
그쵸. 예, 예. 고쳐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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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수요가 굉장히 많네요. 지금 얘기 말씀 들어보니까.
그리고 거기 입사할 때도 또 음성은 굉장히 중요하게 평가가 돼요.
아,
아, 거기도 애널리스트.
왜냐면 생각해 보세요. 대표님이 어디 은행이나 증권사 가서 뭐 업무를 보는데 거기에 계신 직원분이 막 하이톤으로 말을 막 촐랑촐랑대면서 사투리 쓰면서 얘기한다.
음.
그러면 내 돈 거액을 딱 맡기기에.
아.
아,
신뢰감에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뭔가 좀 이미지도 중요하고 믿음직하고 말투나 음성도 좀 신뢰감이 있는 분들은 좀 그런 영향을 받죠.
음, 음.
음.
그래서 특히나 그런 직업군들은 많이 교정을 하세요. 음.
근데 사실 우리 저 대표님은 그 목소리가 사실 원장님 하기엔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어. 그리고 또 지금
어, 원장님
어, 하시는 일이
네, 하시는 일이 어떤
하시기는
아 그래요.
미용 쪽이시니까, 뷰티
미용 쪽이시니까.
음.
어.
쪽이시니까.
그 여성 고객이 많이 오시고 또 친근함을
음,
어, 맞아요.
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또 되게 좋으세요.
오히려 이, 이 이미지가 잘 맞으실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제가 아직 솔로잖아요.
네.
솔로여서 여자를 여자를 꼬셔서 빨리 솔로를 탈출해 탈출해야
왜 강조해? 왜 강조해?
네.
되는데 이게 약간 분위기를 딱 잡아야 되는데 이 촐랑대는 목소리가 뭔가 이게 분위기가 이제 반전이 되는 것 같아요.
어.
느낌상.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리 와 뭐 이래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리 와.
어, 그거 괜찮아요. 다시 한번 이리 와 한번 해봐.
이리와는 잘 어울렸어요.
다시 한번 해봐.
아니 근데 그 그게 좀 내가 생각해도 느끼해. 그래서 나 이렇게 앵기게 되고 뭐 이렇게 되니까 여자들은 솔직히 좀 푸짐하고 뭐지 듬직한 남 듬직한 남자를 좀 선호하는데 이게 너무 가벼우니까.
듬직하고, 네네. 어. 근데 원하시면 당연히 훈련을 통해서
아,
그렇죠.
하셔도 되고 개선은 가능하다.
아, 개선 가능하다.
어, 그럼요. 근데 아까 저희가 이제 말을 내가 이제 잘하려면 제가 세 가지를 <laughs> 좀 연습을 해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이 한 가지에 너무 저희가 오래
음, 음.
아 그러니까
아,
머무른 것
전달력
또 하나, 또 하나.
같아요. 두
좀
또 하나.
번, 네, 두 번째는.
진행해 주시네.